통증엔 찾지 말고 끌까? 게보린 한 알로 스마트하게.
75개 투구수. 빗줄기가 약하게 다시 한번 랜더스필드를 적시고 있습니다. 주자 뛰었고 타자 내렸습니다. 우측으로 뻗어갑니다.
조금 멀리 가요.
담장 넘깁니다. 3, 세 번의 기회. 두 번 당한 오명진이 갚아주는 순간. 오늘 홈런으로만 점수를 내고 있는 뚝심의 베어스. 이렇게 계속해서 앤더슨을 공략하며 멀어집니다. 대단한데요?
이번 이닝 들어서 두산 타자들이 앤더슨의 공을 정말 공략을 지금 잘하고 있거든요. 양석환의 타구도 굉장히 강한 타구였는데 헛수비 잡혔고, 그리고 홈런이 벌써 2방입니다.
예. 자, 두 타석 모두 삼진으로 물러갔던 오명진 선수가 추가 투런 홈런.
야, 앤더슨 선수가 전반기 내내 내준 홈런이 5개였는데요.
예. 이런 날이 또 있군요. 자, 오명진 선수의 투런 홈런, 그리고 이에 앞서서 김동준 선수의 솔로 홈런. 두산 베어스가 오늘 경기에서 벌써 3개의 홈런을 때려내고 있는데 시즌 피홈런이 5개 전반기에 있었다라고 민훈기 위원 짚어주셨고요.
네. 네.
개인 한 경기 최다 피홈런이 2개였으니까 오늘 정말 뭐 현재까지는 두산 타자들이 잘 노리고 잘 걷어 올렸다, 넘겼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